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컨텐츠 크리에이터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혁신적인 아이템 고독스 Cube-SC Kit 투 무선 마이크를 소개해 드릴게요. 휴대폰으로 콘텐츠를 제작하시는 분들, 특히 TikTok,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놀라운 성능과 활용 꿀팁을 모두 확인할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제품이 어떤 제품이냐면 바로 네, 이 제품입니다. 케이스가 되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제품은 실제로 이런 식으로 꺼내서 사용을 하는 거고, 휴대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다 보니까 네, 여기에다가 이제 본품 수신기를 장착을 해놨고, 송신기는 제가 이렇게 네, 여기에 차고 있습니다. 고독스 Cube-SC Kit 투는 초소형 무선 마이크 시스템으로 스마트폰 컨텐츠 제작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구성품은 다음과 같은데요. 일단 충전 케이스, 깔끔하고 휴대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제품 자체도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두 개의 수신기, 여기 제가 하나 차고 있고, 그 다음에 케이스 안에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한 개의 수신기는 여기 네, 스마트폰에다가 네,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 목소리는 실제로 마이크에 수음이 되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 수음이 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무게가 각각 칠 그램의 초경량 무게입니다. 정말 가벼워가지고 마이크를 지금 착용했는지 안 했는지 이것도 약간 혼란스러울 정도예요. 그 다음에 여기 옷깃에다가 이렇게 공중에 떠 있죠. 이게 마그네틱 클립 방식으로 이제 착용을 하다 보니까 네, 편리하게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C, 그 다음 유에스비 타입 A, 네, 이렇게 케이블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어차피 용량 자체가 크지 않다 보니까 이 케이블로도 충분히 충전하는데 문제가 없었습니다. 대략 이렇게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설명서 이렇게 따로 있어 가지고 네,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는지 네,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그리고 재밌는 게 네, 이렇게 스티커, 스티커가 이렇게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하나 붙여볼까요? 일단 저희 노란 색깔, 노란 색깔 한번 붙여볼게요. 이게 휴대성도 괜찮고 여기다가 스티커까지 이렇게 붙일 수 있다 보니까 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제대로 붙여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엄청 귀엽죠? 여기, 여기 예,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박스를 열은 순간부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가 가장 눈에 띄었고요. 특히 충전 케이스, 네, 충전 케이스는 주머니에 정말 쏙 들어가는 크기로 이동이 정말 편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의 좀 특징들, 어떤 부분이 뭐 괜찮냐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 하셔서 리뷰를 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특징들을 따다닥 짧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초경량 디자인, 송신기는 단 칠 그램. 그러다 보니까 뭐 셔츠 카라 같은데, 그런데 착용해도 전혀 무겁지 않았고 휴대성에 정말 특화된 그런 마이크였습니다. 그리고 직선거리로는 어 최대 한 삼백 미터까지 깨끗한 음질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테스트를 하더라도 그렇게 멀리까지 갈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일단은 보편적인 촬영 환경에서 어느 정도 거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촬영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야외 촬영에서도 끊김없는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독스 에스씨투 킷 마이크도 야외에서 촬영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밖에 나와서 네, 수음 테스트를 하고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하는 거다 보니까 네, 여기 밑에다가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일단 여기도 바람이 좀 어느 정도 불고 있다 보니까 윈드 필터를 장착을 했고, 윈드 필터의 성능이 어느 정도 된다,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송신기 버튼 하나로 강력한 노이즈 cancelling을 활성화할 수 있어서 주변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도 맑은 음질을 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박스 뒤에 보면 네, 여기 네, 애플 Find My 기능을 지원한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한국 같은 경우는 Find Me 기능을 제공하지 않다 보니까 이 기능을 제가 실제로 테스트해 볼 수는 없었고, 나중에 국내에서도 Find Me가 이제 풀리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송신기와 충전 케이스를 애플의 Find Me 기능으로 등록하면 분실 시 쉽게 위치를 찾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밖에 나가서 촬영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일단 야외 테스트, 바람이 부는 환경에서도 어, 어느 정도 내 목소리 수음이 되게 잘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거리 테스트 같은 경우는 뭐 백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미터 거리에서, 이거에 이어서 제가 멀리서도 수음이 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스마트폰은 여기 바닥에다 두고 네, 멀리 한번 떨어져 보도록 할게요. 네, 계속 이렇게 멀어지고 있고 저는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촬영 환경에서 어, 멀리서 촬영한다라고 했을 때 이야기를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이 제품도 요, 요렇게 자석으로 부착해 가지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네, 이거 자체가 매우 편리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좀 가까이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스마트폰 있는 데까지 왔고, 네, 목소리 수음이 네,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실내에 들어가서 마저 나머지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외에서 촬영한 영상 잘 보셨죠? 그러면 이 제품의 이제 스마트한 기능 그리고 편의성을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고독스 Cube-에스씨는 되게 재미있는 게 고독스 모니터링 애플리케이션을 지원을 합니다. 이게 스마트폰에 연결을 하다 보니까 모니터링도 자연스럽게 이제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앱에서는 다음 기능들을 설정할 수가 있었어요. 뭐 볼륨 조절이나 아니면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노이즈 캔슬링 강도 설정이 가능하더라고요. 뭐 젠틀이나 아니면 스트롱 이렇게 두 가지로 해놓고 사용할 수 있고, 아니면 아예 꺼서 사용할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오디오 레벨 모니터링, 네, 요것도 따로 컨트롤할 수가 있었고요. 또한 송신기의 버튼을 셔터 버튼으로 사용해 원격으로 촬영하거나 시작하거나 멈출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버튼 말이죠. 정말 네, 편리해요. 제품이 워낙 작고 그냥 이 제품이 나타내는 게 워낙 명확하다 보니까 뭐 특징이나 장점, 그 다음에 실제 테스트들을 제가 짧게 빠르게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고, 그러면 이 제품을 누가 사용하면 되는지 추천 대상도 정리해 놓은 거 그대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마트폰으로 브이로그 촬영하는 네, 크리에이터분들, 굳이 크리에이터 아니라고 하더라도 요즘은 일상생활을 영상으로 남기는 경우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면 스마트폰이랑 한 세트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렸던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쇼츠 이런 컨텐츠 제작하시는 분들, 굳이 내 얼굴이 나오지 않더라도 카메라를 활용해서 뭔가 컨텐츠를 이제 찍거나 아니면 컨텐츠를 제작하거나 이런 분들이 이걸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내 목소리나 아니면 그런 상황들을 조금 더 고품질로 수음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 뭐 혼자 여행을 간다거나 아니면 가족끼리 간다거나 연인끼리 간다거나 여행하며 가볍게 촬영하고 싶으신 분들, 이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간편하긴 한데 목소리나 그런 수음되는 게 솔직히 살짝 아쉽긴 하거든요. 그때 이 고독스 Cube-에스씨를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정말 만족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고독스 Cube-SC Kit 투 무선 마이크는 작고 가벼운 디자인, 뛰어난 음질, 그리고 스마트한 기능까지 모든 면에서 스마트폰 컨텐츠 제작자를 위한 최고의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 거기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이거는 어, 마이크가 난 여러 개 가지고 있다 라고 하더라도 가성비 되게 괜찮다 보니까 무조건 하나는 추가로 구입을 하셔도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제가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고독스 Cube-SC Kit 투 무선 마이크 제품 리뷰였습니다. 이거랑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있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용한 정보 그리고 재미있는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